학년 건 풀만해요. 이번에 고등학교 이 학년 빈칸이랑 순서 이런 게 되게 어려웠어요. 음, 이제 수능 수준이니까 고등학교 한 어, 유월 모의고사 정도 되면 고등학교 삼 학년 수능 특강이나 이런 정도 수준하고 비슷해집니다. 지금 여러분 건 아직은 쉽지만, 그죠? 자, over time, 시간이 지나가면서 babies construct expectations. 아이들은 construct 구성한다, 형성한다 이 말이죠. Expectations 기대를 형성한다. About 무엇에 대한 기대냐면 what 전치사 플러스 명사죠. What sounds they will hear when 어떤 소리를 그들이 언제 들을지에 대한 기대를 형성한다. 애들이 어 좀 이따 무슨 소리 들리겠는데, 그치? 어, 언제쯤이면 어떤 얘기가 들릴 텐데 이런 걸 이제 뭐 한다 이 말이야. 기대치를 형성한다 이 말이야. They hold in memory the sound patterns that occur on a regular basis. 자, 밥 먹을 때만 되면 엄마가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우쭈쭈쭈 해주고, 그지? 어 우리 애기, 그치? 착한 애기 막 이러면서 막 어, 흔, 나를 흔들어주고, 그치? 이때마다 어 밥 먹을 때는 이런 얘기가 들리지, 그치? 이런 식으로 형성한다 이 말이야. They hold in memory, hold in memory 그냥 기억하다 이렇게 보면 돼요. 걔네들은 기억을 합니다. The sound patterns. 소리의 패턴을 기억해요. 근데 그 소리 패턴이 어떻게 오냐면 that occur 발생하는 겁니다. On a regular basis. On a basis 그럼 무엇을 기반으로 이 말이죠. 뭘 기반으로? 정기적인 것을 기반으로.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어떤 소리가 오는 거야. 사운드 패턴이 있는 거야. 밥 먹을 때 이런 소리가 항상 들리는 거야. 그지? 자기 전에 항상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리고 누가 나타나면 항상 어떤 소리가 들리는 거야. 이런 거에 대해서 뭐를 기대치를 이제 형성하는 거야. They make hypothesis. 얘들이 막 무슨 뭐 책상에 앉아서 가설을 막 설, 그 세우겠니? 그런 게 아니잖아. 그냥 본능적으로 걔네들은, 애기들은 make hypothesis, hypothesis 가설이라는 뜻입니다. 가설을 세워요. 어떤 가설을 세우냐면 like 무엇과 같은 사, 가설이냐면 if I hear this sound first, 만약에 내가 이 소리를 처음 들으면 it probably will be followed. 자, 그 소리는 자, it이 가리키는 건 this sound예요. 이 소리는 probably will be followed. 무엇에 의해서 뒤따라진다. 즉, 이 다음에 뭐가 뒤따라온다 이 말이야. 자, 무엇이 뒤따라오냐면 by that sound. 저 소리가 들릴 텐데. 그죠? 뭔가 이렇게 우유통을 까는 딸깍 소리가 나면 어, 그 다음에 엄마가 밥 먹자라는 말이 들릴 텐데. 그죠? 이해되니? 자. Scientists conclude that 과학자들은 that절 이하라고 결론을 내렸는데 much of baby skill 아이들의 어떤 기술의 많은 부분이 in learning language 언어를 배우는, 이거 보통 언어학자들이 이런 거 연구하는 거야.
언어를 배우는 거에 있어서 아이들의 기술의 많은 부분이 is due to 무엇 때문이냐면 their blank. 자, 이제 위에서 실컷 얘기한 게 뭐냐 이 말이지. 일 번 lack of social pressures. 사회적인 압박이 없어서 그런 거다. 자, 이 번 ability to calculate statistics. Statistics가 통계학이 아니야. Statistics를 명사로 복수 취급하면 무슨 뜻이 돼요? 통계 자료들이에요. 지금까지 지금 자기들이 쭉 들었던 거 있지? 어, 계속 들려오던 거 이걸 가지고 calculate 계산했으니까 뭐가 나올 거야? 어, 이 다음에 이게 들리겠네 하고 이론이 성립이 될 거 아니야. 아주 대단한 이론은 아니어도 조금 이따 이 소리 들리겠는데? 라는 예측을 할 수 있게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삼 번이 뭐냐? Desire to interact with others. 다른 사람하고 상호작용하려는 욕망, 욕구. Preference for simpler sounds. 더 간단한 소리를 좋아하는 선호. Tendency to imitate caregivers. 자기를 돌봐주는 사람을 모방하려는 뭐 tendency, 경향. 자, 뭐가 정답이냐 이거지. 위에서 얘기했던 거 계속 뭐예요? 어, 주변에 들리던 소리들을 잘 기억하고 있다가 무엇 하는 거야? 어, 나중에 이런 소리가 들리겠는데, 이러겠는데 라고 뭐를 만드는 거야? Expectation, 기대치를 만들고 이론을 만들고, 사실 말이 이론이지 이 다음에 뭐가 들리겠구나 라고 미리 예측해 놓는다 이 말이에요. 그걸 뭐 그 인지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본능적으로 하는 거지. 그 과정을 통해 언어를 배운다는 거죠. Due to the skill in learning in, 어, language, 언어를 배울 수 있는 그 많은 부분이 is due to 무엇 때문이다? Their blank. 그들의 뭐 그 ability to calculate statistics, 통계 자료들, 지금까지 들었던 거. Statistics가 의미하는 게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얘기하면 돼? 지금까지 들었던 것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자, 그것을 무엇할 수 있는가? 계산할 수 있는 능력 덕분이다. 자, 이제 다시 그에 대해서 이 말이 너무 어려우니까 밑에서 이제 부연 설명을 잔뜩 하는 거예요. For babies, 애들에게 this means that. This가 의미하는 건 뭐겠어? Blank겠지. 자, 이 통계치를 이용한다는 게 뭔 말이냐? 그 능력이라는 게 뭐냐? This means that that절 이하를 의미하는데 they appear to, 걔네들이 뭐처럼 보이냐면 pay close attention, 굉장히 그 면밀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처럼 보인다 이 말이야. To the patterns, 어떤 패턴에다가 주의를 기울여. That repeat in language, 언어적으로 반복되는 패턴들에다가 주의를 기울인다. 그죠? 얘네들이 계속 듣고 있는 건 결국 다 뭐예요? 통계 자료들이 되는 겁니다. 얘네들 입장에서 they remember, 걔네들은 기억해요. In a systematic way, 어떤 방식으로, 체계적인 방식으로. 무엇을 기억하냐면 how often sounds occur, 얼마나 종종 그 소리가 발생했는지, in what order, 어떤 방식으로 또는 with what In what order, 어떤 순서로. 자, 방식이 아니고 order 순서죠. 어떤 순서로 발생했는지. With what intervals, 어느 정도의 간극을 가지고 발생하는지. And with what changes of pitch, 음의 높낮이가 어떠했는지를 가지고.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구 세 개가 and로 연결된 거고, 그리고 remember의 목적어는 how에서부터 올 것까지죠. 자, this memory store. 자, 이러한 기억의 저장은 allows them, 그들로 하여금 to track, 뭔가를 추적할 수 있게 해줘. Within the neural circuits of their brains. 그들의 뇌의 신경회로 안에서 무엇을 추적하냐면 the frequency of sound patterns. 그 소리 패턴의 frequency, 빈도죠. 자, 그 빈도를 무엇하게 해준다? 어, 추적하게 해준다. And 그리고 to use, to track, to use. 그들로 하여금 사용할 수 있게 해줘. This knowledge, 이 지식을 활용할 수 있게 해준다. 이용할 수 있게 해준다. To make participants about the meaning in patterns of sounds. To predictions, 어, predictions, make predictions, 예측을 하게 되는 거야. About the meaning, 어떤 의미에 대해서 예측하게 해주는 거야. 아, 아, 계속 엄마가 아기를 보면서 밥을 주면서 맘마, 맘마, 맘마. 아, 이건 맘마는 먹을 거라는 뜻이구나. 계속 먹을 거가 나타날 때 맘마, 맘마, 맘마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치? 애기가 나중에 한 몇 개월쯤, 수개월쯤 그 얘기를 들으면 말 처음 뗄 때 뭐 하는 거야, 이제. 밥 배고프면 맘마, 맘마. 애도 이렇게 한다, 이 말이야. 그죠? 자. 그래서 about the meaning in patterns of sound. 어떤 소리의 패턴에 있어서 의미에 관한 predictions, 예측을 하기 위해 이러한 지식, 자기가 머릿속에 계속 쌓아놓고 있던 이것을 무엇한다? 활용할 수 있게 해준다. 결국은 여기서 상징적인 statistics가 의미하는 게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얘기하면 돼요? 계속 들었던 거, 소리. 계속 듣는 사운드를 얘기하면 됩니다. 그것을 calculate, 계산한다 이 말은 뭔 말이야? 예측하고, 그죠? 어, 뭔가 이렇게 그 prediction을 내놓고, 그지? 어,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정답 이 번이 된다. 이 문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갑시다.